오늘은 로더 운전기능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로더 운전기능사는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시험을 실시하며 실기응시료는 24,800원, 합격 기준은 100점 만점에 60점이며 작업형으로 3분에 걸쳐 테스트를 하게 됩니다. 로더를 출발시키기 전에 어떤 점에 신경을 써야 하나요?
일단 바가지를 수평을 맞추는 방법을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수평 맞추는 방법을 아셔야 흙을 많이 푸실 수가 있는데, 흙을 푸실 때 일단 깊숙이 들어가십시오. 그리고 나서 올리던지 오므리던지 그렇게 하셔야 흙이 많이 퍼집니다.
지금 보시는 장면은 버킷을 제대로 사용해서 흙을 담는 정상적인 경우입니다. 반면에 지금 보시는 장면은 버킷 조절을 잘못해 바퀴가 들려 실격당하는 경우입니다. 흙을 버릴 때 요령이 있나요?
흙을 버리고 나서 나오실 때 바로 곡선이기 때문에 핸들을 바로 왼쪽으로 트셔야 된다는 부분이 주의해야 될 사항입니다.
버킷의 기준을 어떻게 맞춰야 하나요?
핀을 기준으로 해서 줄이랑 버켓 핀이랑 수직을 맞추시는데, 약간 덜 들어가서 버리시다가 바가지가 줄에 닿을 것 같으면 약간만 더 들어가시면 됩니다.
다음은 실격당하는 경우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로더를 너무 천천히 운전해 3분이 초과된 경우, 버킷의 평정량을 다 채우지 못한 경우나 버킷을 들고 계속 후진하는 경우 역시 실격사항입니다. 마찬가지로 흙을 내릴 때 경계선에 흙이 닿거나 버킷에 경계선이 닿을 경우 역시 실격 처리됩니다. 또 흙을 내리고 후진할 때 앞바퀴나 뒷바퀴가 경계선을 밟고 지날 때 역시 실격 처리됩니다. 이 점을 유의해서 운전하시면 됩니다. 그럼 연속 동작으로 보시겠습니다. 맨 먼저 운전석에 앉아 좌석을 조정하고 안전벨트를 맨 후 RPM과 기어를 확인 후 준비가 되면 손을 들어 출발을 알립니다.
잘 보셨습니까? 아무튼 자격증TV의 조언으로 좋은 결과 얻으시기 바랍니다.